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진성호입니다. 어젯밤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와 이준석 대표가 울산에서 불고기를 먹으면서 담판을 지었습니다. 그리고 그 회동이 끝나고 기자들 앞에 나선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이 선대위원장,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수락했다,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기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. 윤석열과 이준석과는 이야기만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제3의 인물이 등장한 겁니다. 자, 김종인 전 위원장의 반응은 어젯밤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방금 전 뉴스원이 김종인 전 위원장과 인터뷰를 했습니다. 그리고 김종인 위원장이 처음으로 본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. 그런데 의외로 김종인 전 위원장은 담담했고 또 무리한 인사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? 자, 윤석열 후보가 어젯밤 긴급히 김종인의 캠프 합류 소식을 전했지만 이미 윤석열의 사람들은 김종인 전 위원장을 계속 만났습니다. 흔히들 김종인의 오른팔 왼팔 하면서 쳐내라 쳐내라 하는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. 자, 정진석 국회 부의장, 권성동 사무총장, 김재원 최고위원, 그러니까 윤석열 편에서 그동안 이준석 진영과 갈등을 빚어온, 또 홍준표 의원과 갈등을 빚어왔던 바로 그 사람들이 김종인 전 위원장을 찾아가서 설득했다는 겁니다. 그리고 하루가 지나서 어제 윤석열은 긴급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김종인 전 위원장 좀 이해가 안 가는 것은 별로 상황이 변한 것은 없습니다. 그때도 총괄선대위원장으로 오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주저주저하고 아우 난 이제 더 이상 말 안 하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합류했습니다. 12월 6일이 국민의힘 선대위 발족식입니다. 그런데 그때까지 버티면 이제 직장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공포감 때문일까요? 아무튼 김종인 씨는 왔습니다. 그리고 인터뷰를 했는데 윤석열 후보가 이 인터뷰를 보면 파안대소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 국민의힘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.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자, 김종인 전 위원장 이제 취직이 돼서 그런지 굉장히 편안한 목소리로 인터뷰를 했다고 뉴스원 기자는 말했습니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총괄선대위원장직을 수락하기까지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자 온갖 고민 고민을 하다가 수락을 하게 됐다. 총괄선대위원장 수락 의사를 공식화했습니다. 이게 김종인의 입장이 처음 나온 걸로 보입니다. 자, 윤석열 후보가 어젯밤 이 김종인의 캠프 선대위 합류 소식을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. 김종인은 윤 후보가 당 대선 후보로 선출되고 한 달째 되는 날에 총괄선대위원장을 맡으면서 어깨가 무거울 것 같다고 하자 그렇다. 그러나 머릿속에 어떻게 해야 할지 다 구상이 끝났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쪽 일 관심도 없어. 나 몰라. 이제 끝났다는 듯이 이야기했던 김종인. 구상이 다 끝났답니다. 머릿속에. 그러니까 김종인은 어떤 식으로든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? 제 예언대로 되지 않았습니까? 온다고 욕심이 있는 겁니다. 이 일을 하고 싶은 겁니다. 김병준 철하 뭐 이런 걸 처음 했다. 그거 다 안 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이유는 이번 주말 끝나면 이제 김종인은 낙동강 오리알이 됩니다. 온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김종인이 그동안 몽니를 보였던 가장 큰 이유는 인선 아니겠습니까? 선대위 인선. 네 사람을 심고 빼라. 그리고 단촐하게 꾸려라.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김종인의 주장처럼 선대위를 가볍게 날렵하게 하는 것은 찬성입니다. 대신에 이 무거운 조직을 따로 뒤에 하나 두면 됩니다. 선대위, 중앙선대위는 날렵하고 기동성이 있어야 합니다. 자, 어쨌든 김종인은 정치 기술자이자 용병입니다. 뭐 이렇게 큰 의미를 둘 필요 없습니다. 아마 일은 잘할 겁니다. 윤석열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어차피 김종인이 대통령 할 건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뭐 그 내부에서 누가 어떤 자리에 가는지는 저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. 잘하는 사람이 가면 되는 겁니다. 뭐 선수 이런 것도 필요 없고 또 국민의힘의 지금 기존 맨파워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. 그리고 김종인 전 위원장이 이야기하는 몇몇 인사들은 저도 잘 압니다. 괜찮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다만 좀 뭐 권경애 변호사나 이렇게 좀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막 발언을 마구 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합니다. 지금 권경애 변호사도 상당히 놀랐을 겁니다. 아무튼 사람의 행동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겁니다. 자, 김종인 전 위원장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. 무리하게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지 않겠다는 의중을 선대위 인적 재구성에 나타냈습니다. 자, 후보 선출 후 한 달간 제기된 여러 문제와 비판 지점 등을 해결하기 위해 인선도 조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기자가 묻자 무리하게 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무리하게 할 생각은 없다.
자, 그러면서 권경애 변호사나 금태섭 전 의원 등의 공동선대위원장 임명을 염두에 두고 있냐는 질문에는 그간 이 사람들이 당 사람들과 마찰이 좀 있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한다. 상황을 좀 보고 자신이 어떻게 할지 지켜보라고 말을 아꼈습니다. 솔직히 권경애 변호사는 민변 출신으로 문재인 정권 조국 전 장관을 비판해왔습니다. 상당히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하는 발언들을 보면 이 윤석열 후보가 당을 중심으로 선거 캠페인을 하겠다고 했는데 당의 생각과 좀 다릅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영재 영입 1호 조동연 전 이 공동 상임선대위원장의 경우에 했던 발언을 보면 이 보수 우파의 가치관과 좀 괴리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김종인 전 위원장을 두고 했던 발언들도 보면 좀 너무 이렇게 생각이 뜨겁게 왔다 갔다 한다고 할까요? 아무튼 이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. 이런 사람이 선대위원장? 또 금태섭 전 의원도 아니 공수처 비판하고 할 때 보면 참 용기도 있고 좋은데, 그리고 제가 볼 때도 참 합리적인 사람입니다. 그런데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을 이슈로 내세우면 당이 분란에 휩쓸 수 있습니다. 개신교로부터 상당한 비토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상당히 불안합니다. 김종인이 와서 일은 잘할 것 같은데 김종인과 함께 온 사람들이 갈등을 빚고 논란을 빚으면서 또 당이 이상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김종인 전 위원장이 잘 판단해야 됩니다. 여기 말했지만 당 사람들과 마찰이 좀 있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한다는 것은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. 만약 그렇게 되면 좀 그렇죠. 뭐 윤희숙 전 의원 좋습니다. 저는 뭐 그런 사람은 좋은데 이런 경우는 조금 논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번 대선을 관통할 시대정신을 한마디로 표현할 캐치프레이즈에 대한 구상을 끝냈냐? 그러자 그런 건 다 머릿속에 있다. 그러나 힌트를 줄 수는 없다. 지켜보시라. 이런 걸 보면 김종인이 일은 잘할 것 같습니다. 기술자입니다. 자, 어쨌든 김종인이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. 왜? 자신이 이 선대위원장 인선을 놓고 그동안 20일 정도 당을 골병이 들게 했습니다. 그러면 반성을 하고 이제부터 열심히 일만 해야 됩니다. 또 권력 다툼 이런 걸 또 만들어가지고 논란을 일으키면 안 되겠죠. 김종인 전 위원장의 오늘 인터뷰를 보면 나름대로 그동안 좀 자숙을 한 것 같긴 합니다. 자, 어쨌든 이준석이 이 친윤 인사들에 대한 불만 이런 것들 막 털어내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시위를 했습니다. 그러나 윤석열 후보가 어떻게 앞으로 행동할지는 좀 봐야 합니다. 그리고 윤석열 캠프에서 일했던 사람 중에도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사람을 바보로 만들면 안 됩니다. 적당한 자리를 줘서 봉사하게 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선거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한 겁니다. 김종인과 이준석은 주인공이 아닙니다. 너무 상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일부분들은 너무 흥분하시는데, 자, 그렇지만 앞으로 김종인도 똑바로 잘 못하면 또 팽당할 수도 있습니다. 정치란 게 그런 겁니다. 기회를 줬을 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